이 리스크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이 리스크코인 제가 앞전 이 저점 구간에서 이 낙폭의 갭을 채워주는 이 구간에서 강력 추천드리면서 결국은 재차 이 구간이죠. 이 1900원에서 이 2000원 이 윗꼬리 구간까지 돌파하는 상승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전 이 바닥권 영상 보겠습니다. 리스크코인 앞전 구간에서 굉장히 이 큰 거래량과 동시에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고요. 최근 이 구간에서 또 한 번의 매집봉 크게 출현했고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이런 큰 낙폭 조정을 주었지만 이 거래량 이탈은 없습니다. 즉 이 개인 투자자들의 미미한 거래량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주체 세력은요 홀딩하면서 이 구간에서 또 한 번 이렇게 대량 매집 들어왔기 때문에 이전 이 윗꼬리 구간, 이 구간을 돌파 안착하는 급등이 또 한 번 임박했다고 보시면 되고, 정확히 말씀드렸듯이 이 기점에서 이 재매집이 들어왔었던 이 주체 세력이 이 midline, 이 상승분의 midline을 잘 지켜주면서요. 결국은 이전 이 윗꼬리 구간, 이 구간까지 추가 상승 파동 나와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1월 23일 날이죠. 이 구간 오후 18시 30분에 제가 이 1300원 이 구간에서 리스크 코인을 급등 종목 추천드렸는데요. 이 기점으로 정확히 현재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이 49%라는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자, 이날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셨던 구독자님들 그리고 이 정보방분들은요, 이 첫 상승 시점 이 1600원에서 진입을 하고 이 급등이 나와주면서 이 78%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고, 그리고 최근 이 구간 1300원 이 구간에서 추천드리고 정확히 단 하루 만에 49% 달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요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도 자신있게 이 구간에서 낙폭이 나왔고 결국은 이전 이 윗꼬리 구간을 채워주는 이 펌핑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최근 이 연이은 낙폭 구간에서도 재차 이런 급등이 나올 거라고 추천을 드리고 정확히 적중을 하면서 이 결과로 보여드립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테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요 이전 영상들을 돌려보시거나 이 정보방에 입장을 하시면요 제가 지금껏 추천드렸었던 이 모든 내용들이 다 확인 가능하니까요. 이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속 제 개인 번호 010-5880-8646번으로 연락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고, 여러분들의 이 보유 종목 상담, 들고 계신 종목 타점이 문제가 없는지, 손실이라면 손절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분석해드리고 또 단기 급등 종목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리스크 L2 testnet 2월 출시 계획이라는 이 대목을 보시면요. 이 레이어 1 프로젝트 리스크가 공식 블로그를 통해서 올해 리스크 L2 mainnet 출시와 생태계 육성에 초점을 맞출 계획이라고 밝히며, 이를 위해서 리스크는요 1분기 리스크 L2 testnet을 출시하고 3월에는 token migration, on-chain governance, staking, airdrop 등 이 세부 사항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코인 생태계에서 가장 큰 호재, 바로 이 mainnet 그리고 글로벌 거래소 이 상장이 있는데 현재 이 mainnet 호재가 잡혀있기 때문에 이 리스크 코인에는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또 바이낸스. 자, 오늘 23시 15분에 리스크 무기한 선물 상장을 한다고 합니다. 이 바이낸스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1월 25일 23시 15분 리스크 무기한 선물 상장을 공지하면서 레버리지 50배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자, 앞전에 언급을 했듯이 리스크 코인이 mainnet 호재 그리고 글로벌 1위 거래소 이 바이낸스에서 이 신규 상장까지 진행이 된다라는 것은요, 리스크 코인의 상승 압력, 수급이 크게 몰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관심을 가져봐야겠죠. 리스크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리스크코인 과거부터 굉장히 이런 식으로 이 큰 고래 세력 매집을 이어와주면서 매집봉이 출현했고요. 이 펌핑으로 앞전 구간의 악성 매물대 정리 후에 이런 식으로 기간 조정, 이 가격 조정을 거치면서 투심을 크게 꺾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재차 이 바닥권 구간에서 이 최장기 이평선, 이 골든 크로스 하는 위치에서 주체 세력이 이런 식으로 재매집 들어와주면서 연이은 이 매집봉 출현해 주었고요. 한 파동 더 크게 이 윗구간의 악성 매물대를 정리해 준 뒤에 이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이 힙소 패턴을 보여주었는데요. 현재 이 위치가 굉장히 유의미한 구간입니다. 이 보이시는 것과 같이 큰 그림상 이 박스권 상단 채널 라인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지지받아주면서 돌파 안착만 해준다면요, 이 리스크 코인은 이전 이 윗꼬리 구간, 이 구간까지 결국은 try하는 추가 펌핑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현재 이 RSI도 이 50 구간 돌파해 주었고, 이 5일 이평선 역시 이런 식으로 이 장기 이평선 지지를 받아주고 반등, 그리고 바로 위에 이 22평선을 골든 크로스 형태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또 바로 위에 있는 이 62평선까지 돌파해주면서 이평선이 정배열과 동시에 이 이격도 확장, 추가 상승 파동은 충분히 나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 리스크 코인은요, 아직까지 우리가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리스크 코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 글로벌 선물 거래소에서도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선물 포지션까지 잡아간다면 이 100% 그리고 이 1000%, 이 10,000% 가져갈 수 있는 이 인생 역전의 기회는 충분히 옵니다. 이 과거의 불장 히스토리를 보면요, 이 알트코인들의 대폭등 시기에서는 바로 이 NFT meta, 그리고 이 밈코인 meta, P2E, 웹3 등 이 다양한 메타 전환이 되었을 때 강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 현재처럼 뚜렷한 메타 전환이 없는 이 시기에서는요, 하나의 메타를 주도해 줄 수 있을 이 대장격 코인, 리스크 코인뿐만 아니라 지금부터 우리가 눈여겨보면서 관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현재 거래소를 보시면요, 굉장히 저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먼저 보실 차트는 이 하이파이 코인 차트입니다. 이런 저조한 시장 분위기에서도 불구하고 지난 주말 하이파이 코인이 506원에서부터 807원까지 급등 나오면서 무려 60% 이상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하이파이 코인을 누누이 강조드리고 말씀을 드렸었고, 연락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순차적으로 문자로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코인 매수 타점 보내드렸죠. 문자 보시면 제가 9월 2일 523원에서 매수 가격 잡아드렸고, 제가 종목 추천 문자 보내드린 시점으로부터 예상 시기보다 빠르게 움직이면서 50% 이상이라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즉 문자 받으시고 진입하신 분들은요, 단 하루 만에 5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 BTC 종목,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추천드렸었죠. 9월 1일 날 370000 라인에서부터 1393730 라인까지 상승률이 무려 270%가 넘는 이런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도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 신규 상장 빔 나온다고 이 상장 첫날부터 강조드렸었고, 이 구독자분들에게는 이전과 동일하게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이 매수 타점 정리해서 문자로 이런 식으로 한 분 한 분 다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9월 1일 오전 8시 55분에 문자 드렸으니까 단 2시간 만에 급등이 나오면서 200% 넘는 수익을 챙겨 가셨던 거죠. 최근 종목 추천드렸었던 종목들이 굉장히 빠르게 단시간에 연이어서 터져주었죠. 마지막으로 이 아크코인도 9월 2일 날 대략 제가 320원부터 463원까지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제가 지지난 영상에서 미리미리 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아크코인도 마찬가지로 제가 28일 이날이죠. 320원 이 부근에서 매수하시라고 이렇게 문자 드렸고, 아크코인이 단 5일 만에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자, 보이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루 이틀 또는 일주일, 열흘 안에 몇십에서 몇백 퍼센트 수익 가져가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장이 안 좋고 저조하다고 해서 아무것도 상승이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 수많은 이 코인 생태계 안에서 이 급등할 종목들 갈놈은 갑니다. 다만 얼만큼 많은 코인들을 아는지가 중요하고 아는 만큼 보이는 거겠죠. 제가 그런 상승 국면 초입, 이 turnaround 직전의 종목들만 추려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제가 지금껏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급등이 나온 코인들과 정말 동일한 패턴의 흐름으로 이 세력이 매집 중인 코인이 있습니다. 이 코인은 대략 시총이 600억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주체 세력이 매집하고 마음만 먹으면 쉽게 이런 식으로 큰 이 급등 랠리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막 한 달 또는 두 달 뒤에 상승 나오는 이런 단기 투자 코인은요, 불장 아니면 절대 추천 안 드리고요. 그때그때 장세에 맞게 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이 고래 세력 진입 또는 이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되면 빠르면 3일에서 4일 이 열흘 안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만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도대체 그 코인이 어떤 건지 제가 공개해 드릴 텐데, 그 전에 방금 보내드렸었던 문자, 나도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 미리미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보시는 번호로 010-5880-8646 이 번호로 문자 숫자 1 보내주시면 제가 이 보이시는 것처럼 한 분 한 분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단기간에 급등이 임박한 종목을 무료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금전 요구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셔도 되고요. 제가 답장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먼저 보내주셔야 빠르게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시작할 때 여러분들에게 깜짝 선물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선물이 바로 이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코인명과 그리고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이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을 하는 건 바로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를 할 수 있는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참고하시면 매매에 있어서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프로그램 사용 방법 원하시는 분은 문자로 선물이라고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과 빠른 시일 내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력 종목까지 챙겨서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투자를 하시면서 기관이나 고래, 세력들은 도대체 어느 구간에서 얼마나 투자를 하고 매집을 크게 들어오는지, 타이밍이 언제인지, 또는 어느 코인의 매집이 가장 크게 들어왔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많이들 궁금하시죠? 바로 지금 보여지는 이 데이터 지표가 기관이나 세력들의 움직임, 매수 시그널을 확인하는 on-chain 데이터입니다. 이 지표는요, 제가 개인적으로 매달의 정보 이용료를 지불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유료 정보인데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거대 자본, 블랙록, JP모건, 그레이스케일 등 큰 세력들의 자금 흐름들이 이 데이터 안에는 다 나오기 때문에 앞전에 급등 종목을 추천드리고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차트적 분석 이외에도 이런 수급, 거대 자금이 이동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이 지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파악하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 지표 보시면요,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지표인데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 굉장히 큰 이 고래 세력 매집이 들어온 게 보이실 텐데요. 이렇게 들어오고 난 뒤에 추 4일 뒤에 무려 170%가 넘는 이런 강한 큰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현재 이 지표가 바로 이번에 또 한 번의 급등이 임박한 코인 고래 세력이 입장한 그 코인의 지표입니다. 보시면 앞전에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처럼 그래프가 굉장히 크게 주기적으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게 보여지실 텐데요. 사이버 커넥트 코인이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대량 매집이 들어오고 나서 단 4일 만에 170%라는 상승이 나왔었죠. 그렇다면 현재 이런 식으로 크게 잦은 대량 매집이 들어온 이 코인은 몇 프로의 상승이 나올지 몇십 프로 또는 100% 이상의 상승 나와줄 수 있습니다. 즉 결국은 거대 세력이 들어왔고 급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미리 발빠르게 선점을 하셔야 하고, 이번에는 차트를 살펴보시면요. 업비트에서 강한 급등을 주도해 주었었던 한 코인의 차트인데 이 차트 보시면요. 고점에서부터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낙폭 흐름을 이어오고 이 바닥권 구간에서 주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윗꼬리 매집봉과 동시에 거래량들이 크게 들어오고 마지막으로 개미를 털어버리는 조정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돌파와 동시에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저점에서부터 이 고점까지만 봐도 상승률이 무려 300% 이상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거 알려드렸던 이 패턴, 이 고점에서부터 낙폭 후에 거래량들이 들어옴과 동시에 이 매집봉들 출현하고 마지막으로 이런 이 개미 터는 조정, 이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돌파와 동시에 강한 급등이 나왔었던 이 패턴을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차트가 바로 오늘 공개해드리려는 코인의 차트인데요. 잘 보시면 이전 차트와 동일하게 이 고점에서부터 낙폭 후 이 구간 구간마다 이 거래량들이 들어오면서 매집봉들도 주기적으로 출현을 했죠. 심지어 이전 차트보다 거래량은 훨씬 더 크게 들어와 주면서 이런 윗꼬리 매집봉의 크기도 훨씬 더 주기적으로 나와주고 있고요. 이 개미를 터는 조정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이 구간을 돌파 이 직전의 모습이라는 것은요, 이전 차트처럼 이렇게 돌파와 동시에 강한 이 급등 크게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이 차트 이외에도 이 세력 수급 데이터 지표에서도 강한 수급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급등이 빠른 시일 내에 나와줄 수밖에 없고 최소 50% 더 나아가서 100%, 200% 뛰어넘는 상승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 여러분들 급등 전에 빠르게 매집하셔야 합니다. 이 급등이 임박한 이 코인 종목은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아침이든 밤이든 시간 상관없이 실시간으로 연락 주신 분들 한해 순차적으로 답변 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셔서 성공적인 투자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